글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글라스장입니다. 어, 저한테 아침 인사를 해주는 우리 선배. 저 선배랑 약간 머리 스타일 비슷하게 바꿔봤어요. 어때요, 선배? <laughs> 괜찮나요, 선배? 그럼 갈게요. 자, 오늘은 어떤 친구들의 방을 좀 신박하게 바꿔줄지 한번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되게 많아. 우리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미래의 가구를, 어, 갖추어가지고, 어, 한 발 앞서 미래를 느끼고 싶은 미래의 방을 만들고 싶다고 하네요. 그럼 이 친구, 아, 자신이 <laughs> 유에프오를, 유에프오한테 이렇게 같이 가는 거야. 같이 가가지고 자기를 강한 몸으로 개조해줬으면 좋겠대. 유에프오가 자기를 납치해서 강한 바디로 개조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네요. 참 특이한 친구인데? 우리 알라알라 코알라 친구는 어떤 친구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알라 친구는 여러 나라의 요리를 내는 그런 퓨전 가게를 내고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용사 같은 친구는 뭐지? 약간 파워레인저 이런 거 아니야? 어렸을 때 그거 봤었거든요. 기지를 만들어 히어로 동료들로 지구를 지키는 회의를 할 거야. 빠밤. 아, 다 재밌겠는데? <laughs> 아, 뭐 만들지? 이 친구도 끌리고 이, 우리 한번 유에프오 기지 만들게 해볼래요? 아, 가브리엘이라는 친구고, 어, 혹시 너구리 하우징 사람이냐? 있잖아, 이런 느낌의 집에서 살고 싶어. 땅 구하기부터 집 짓기까지 전부 당신한테 맡길 거니까 맡아주면 안 될까? 라고 물어봅니다. 가브리엘님, 실제로, 어, 집의 플래닝을 진행해 나가네요. 라고 합니다. 아, 유리야, 고객 이미지에 맞을 것 같은 땅을 한번 골라줄래? 좋아요, 선배님. 선배님 말이라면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땅을 보시면은 약간 유에프오가 많이 나오는 데가 보통 어디일까요? 우리나라에도 유에프오가 나오는 지역이 은근히 있어요. 약간 시골. 시골 같은 곳이 좀 <laughs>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도심에는 유에프오가 잘 아-, 없어. 하지만 시골에, 시골도 있으니까 약간 좀 높은 데여야 되지 않을까? 약간 높은 데여야지 유에프오가, 아, 이런 절벽 이런 거 괜찮죠? 여기 어때요? 여기 약간 산, 산 정상 같은 느낌. 여기를, 아, 날씨도 바꿀 수 있어. 날씨는 가을 느낌 어때요? 좋죠? 그럼 가브리엘님, 이 플랜을 바탕으로, 어, 함께 가서 코디를 해봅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를 출장을 보내죠.
오, 여기구나. 어떤 집이 되는지 기대된다. 자, 맡겨만 달라고. 자, 외계, 외계인 집? 유에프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처음에 요 박스가 있네요. 어허, 뭘까? 대박. <laughs> 유에프오야, 유에프오. 유에프오가 여기 불시착된 느낌. 이런 게 있는 거지. 이런 토용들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이상한 마을 같은 거지. 외계인 가족이 여기 놀러 왔어. 어때요? 토용의 외계인 가족이 여기 놀러 오는 설정이야. 약간 허르스름한 느낌. 그리고 문도 이런 판잣집, 판잣집이지, 판잣집. 담은 약간 요런 거지. 빈티지스럽게. 여기 토용들이 마구 있는 거야. 토용들을 계속 설치해보자. 약간 요런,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야. 그리고 이제 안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더 유에프오가 나올 것 같은. 하, 이거죠요. 몸을 개조할 수 있는 그 실험실 같은 걸 제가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실험실 같은 경우에 벽지를 한번 골라볼게요. 바닥재랑 벽지를, 어허, 뭐가 좋을까? 약간 이 미래형 느낌? 하, 여기 있네요. 여긴 개조된 그거지. 크, 완전 미래형이다. 와, 쩌는데? 그리고 이 한 가운데, 이 한 가운데서 수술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 인간하고 외계인도 같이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놔야겠어. 오케이? 좋아요. 자, 수술 도구들을 한번 더 꺼내보도록 할까요? 일단 수술 도구 같은 거 이거 세면 도구 이런 거 있어줘야 되고, 약간 디제이, 디제잉, 디제잉 테이블이지. 약간 요런 느낌. 미래지향적. 아하, 여기 이런 게 있었구만. <laughs> 이 버튼을 눌러가지고 하는 거지. 이 컨트롤 창. 이 사람이랑 바꾸는 거지.
No! God, please!
이 사람하고 약간 이런 금붕어라던가 피라미 이런 거. 토용, 토용 한, 한 명이 여길 봐주는 거야. 수술을 봐주고 있지. 보세요, 여기. 보이시죠?
요러면 되지 않을까요? 음, 다 끝냈어. 한번 봐줄래? 어, 좋았어. 개조인간, 가브리엘의 개조인간 집. <laughs> 도구들 겁나 진짜 너무 잔인한 거밖에 없는데? 근데 이렇게 좋아해. 유에프오가 있는 이 공간. 응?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드디어 물고기 인간으로 개조될 시간인가? 봐봐요. 전기 지짐을 당하고 있는데도 굉장히 좋아하죠. 쟤는 변태임이 틀림없어. <laughs> 진짜 변태 아닐까? 난 쟤가 변태라고 믿고 있어. <laughs> 자, 수술대 이제 누웠어요. <laughs> 이제 바깥을 한번 구경해 봅시다. 크, 밖에 보십시오. 토용 외계인들이 마당을 점령했어요. 점령해서 난리가 났죠? <laughs> 저게 뭐야. <laughs> 나름, 나름 예쁜데? 아, 아예 빽빽하게 둘러줄 걸 그랬나봐, 토용을. 나름 만족하네요. 되게 좋아한다, 이 친구. 좋아요. 고마워. 당신한테 부탁해서 다행이야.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그럼 캔. 좋았어. 해냈습니다. 아, 다녀왔구나. 그 집 짓는 건 어땠어? 벌써 가게 영업시간 지났고 오늘 했던 일만 기록하고 퇴근해도 좋아. 오늘 수고했어. 어, 예, 퇴근이다. 근데 켄트 어디 갔지? 맨날 항상 퇴근하려면 켄트가 안 보여. 그 여기 사장님 자리에 앉아보니까 매우 좋네요. 일단 제 자리로 <laughs> 가서 저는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